4.15 총선이 이제 정확히 100일 남았습니다. 부산 민주당은 이미 총선 체제로 전환했고 부산 한국당은 불출마 선언이 더 이어질 거라는 전망 속에 아직 정리가 안 된 모습입니다. 이런 가운데 부산에는 지금까지 모두 64명이 예비 후보로 등록했습니다.
4명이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자유한국당이 26명으로 가장 많고 더불어민주당 22명, 정의당 4명 순입니다. 현역 의원으론 민주당 전재수, 박재호, 최인호 의원이 일찌감치 등록을 마쳤습니다. 오는 3월 26일 정식 후보자 등록, 4월 2일 공식 선거운동 시작을 거쳐 15일 투표까지 남은 100일 숨가쁜 총선 일정이 전개됩니다. 중앙당 공천관리위원회 출범과 동시에 부산민주당은 총선 기획단과 선대위를 꾸려 부산 현안에 맞춘 정책과 공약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부산이 명실상부한 제2의 도시로서 재도약할 수 있는 이런 기반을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모든 그 힘을 집중해서.
반면 부산 한국당은 현역 의원들의 잇따른 불출마 선언에다 또 한 명의 불출마가 전망되면서 전체적으론 뒤숭숭하지만 인적 쇄신의 기회로 삼겠다는 분위기입니다.
진영 논리로 몰고 가는 이 국론을 분열시키는 그러한 국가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 국민들이 4월 15일 총선을 통해서 이 제대로 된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심판을 해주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의당은 선거법 개정에 따라 선거 때마다 발목을 잡아온 사표 논란이 이번엔 약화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좋은 정책을 가진 정당, 그리고 좋은 비전을 가진 정당에 대해서 이제 표를 던질 준비가 된 거고, 이제 그것이 사표가 되지 않을 조건들이 조금씩 갖추어져 가고 있다는 판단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정의당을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주말 공식 출범한 새로운 보수당은 부산을 발판 삼아 개혁보수 결집에 나설 예정입니다.
젊은 층을 위주로 좀 많이 지지를 하고 있고 또 중도 개혁적인 보수 세력들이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좀 저희들이 초점을 맞추어서 인물 발굴과 정책 개발을 할.
특히 PK 지역은 이번 총선 최대 격전지가 될 걸로 전망되는데 위성정당 설립과 통합 여부 등 보수 진영의 변수가 많아 남은 100일 상당한 판세 변화가 예상됩니다. MBC 뉴스 조지영입니다.